뽕따! 한번 따라 볼게요. 어우, 어우, 타닌이 진짜 짱짱하네요. 향으로서는 아직 확 풀리는 느낌이 없어가지고 조금 더 이따가 향과 맛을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뽕따 해서 따봉인 와인을 리뷰 and 추천하는 채널 뽕따봉입니다. 오늘은 칠레의 유명 와이너리에서 레드 와인을 가져왔습니다. 이름은 아르볼레다이고요. 이 와인이 좀 특별한 이유는 혹시 세냐라는 칠레 프리미엄급 와인을 아시나요? 제이의 파리의 심판 혹은 베를린의 심판 와인으로도 유명한 와인인데요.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간략히 설명을 해드리면 제이의 파리의 심판이라 불리는 베를린의 심판은 칠레 와인이라면 약간 무시하는 분위기였던 한 이천 년도 초반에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게 된 거죠. 이때 리스트된 와인들이 와, 쟁쟁했어요. 프랑스 보르도 그랑크뤼급은 물론이고 뭐 슈퍼 투스칸 와인으로 유명한 사시카이아, 티냐넬로 등 내로라 하는 프리미엄급 와인들이 리스트였거든요.
내노라 하는.
아, 네, 노라 하는?
내노라 하는.
어, 죄송합니다.
내로라가 아니고.
네네, 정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종대왕님. 네, 노라 하는 프리미엄 와인들이었어요. 결과적으로 이 모든 유명한 와인을 제치고 당당히 칠레 와인이 일, 이위를 차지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칠레 와인에 대한 시각이 바뀌게 된 사건을 말합니다. 세냐라는 와인의 가격은 이삼십만 원대고요. 세계 탑 와인 평론가인 제임스 서클링한테도 백 점이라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점수를 받은 와인이에요.
발음이 왜 진짜 그래?
왜요? 네, 제임스 서클링 됐나요?
음.
오늘 이 세냐 와인 특집은 아닌데 설명이 되게 길어졌죠. 세냐를 시음하는 날이 오기를 기대하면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세냐를 만든 이 와이너리에서 데일리급으로 좀 편하게 마실 수 있는 스타일로 만든 게 바로 이 아르볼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베를린의 심판에서 이긴 게 아르볼레다가 아니고 세냐가 이겼는데 그 같은 와이너리에서 나온 게 아르볼레다라고?
세냐요, 세냐. 네, 맞습니다.
그럼 세냐가 아닌 거네 이게.
아, 근데 이 와이너리가 유명하고 좀 굵직한 어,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거를 전달해드리고 싶었어요.
그거 얼마인데 이게?
제가 와인샵에서 구매했는데 이삼만 원대 구매했거든요. 이만 칠천 원 정도?
음, 이만 칠천 원. 이거 괜찮, 데일리급으로 괜찮네 완전히.
네, 그래서 그쵸, 가격은 괜찮죠. 세냐는 이삼십만 원, 얘는 이삼만 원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삼사십 분이 지났거든요. 향을 한번 다시 맡아보면 와, 아까 처음에 제가 향 맡았을 때는 어 뭔가 향신료 같은 향이 좀 지배적이었는데 피어오르는 게 그 삼나무 향? 와인의 향 중에 삼나무 향이라고 표현하고 싶은데 솔직히 살면서 삼나무 향을 맡아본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삼나무 향을 뭐 킁킁거리. 이 삼나무 향을 쉽게 설명드리면 우리 초등학교 때 연필 깎기 있잖아요. 그 연필을 깎고 난 다음에 그 연필 깎기 통 냄새를 맡아봤을 때 딱 요 향! 이게 까베르네 소비뇽 품종 중에 하나가 약간 삼나무 향 나는 느낌도 있거든요. 스파이시함. 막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막 이 향도 났다가 저 향도 났다가 계속 막 넘실넘실 거리거든요. 이 와인은 이제 양고기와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고기 준비됐나요? 양고기 주세요.
자, 양고기 나왔습니다.
와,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이죠? 지금 초흥분 상태입니다. 고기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너무 부드러워요, 진짜. 뭐 양념 이거 어떻게 한 거야? 너무 맛있는데? 음, 양고기 냄새 하나도 안 나요, 진짜. 음.
빨리 맛평가 해라. 같이 먹자. <laughs>
와, 확실히 산미가 있다 보니까 이 음식의 밸런스를 잡아주고 이 탄닌 그 떫은 성분이 약간 조금 느끼할 수도 있는 양고기의 그 맛을 쫙 잡아주니까 너무 맛있어요, 진짜.
뽕따봉을 왜?
뽕따봉을 위하여!
진짜 맛있다.
음.
넘실거린다 그러나? 넘실거리네.
음.
풍미가 넘실거리면서 마지막에 산미가 탄닌이랑 잘 어울려가지고. 먹으러 왔냐? 양고기 하나 먹자.
오빠 이거밖에 없어?
음. 맛있다.
그래서 이제 고기를 먹으면 좀 텁텁한 느낌도 나고 좀 기름져서 느끼한 맛도 있는데 이 와인을 딱 먹으면 그냥 회에 소주 마시고 깔끔하게 좀 끝내는 것처럼 너무 깔끔하게 씻어내는 느낌? 진짜 너무 잘 어울려.
진짜 진짜 잘 어울린다.
진짜 잘 어울리지?
음.
어떻게 보면 네가 향신료, 처음에 향신료 같다 그랬잖아.
음. 음.
근데 이것도 향신료를 꽤 많이 썼어. 지금 치미추리에도 지금 내가 넣은 게 지금 향신료 세 개 이상을 썼단 말이야.
음.
마늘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좀 향신료가 많이 첨가된 양고기, 굳이 양고기로 국한되지 않아도 후추를 뭐 잔뜩 뿌린 뭐 육류랑 같이 드시면 너무 맛있는 레드 와인인 것 같아요. 칠레 레드 와인에 대한 추천하는 영상을 찍어봤고요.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와인으로 리뷰 and 추천해드리는 뽕따봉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뽕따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